만약에 조직검사 결과가 악성이라든지 이런 패턴으로 나오게 된다면 항암 조치도 필요한 상황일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유선종양 수술을 위해서 내원한 아이이기 때문에 아이의 마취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마취전 검사를 꼼꼼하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마취전 검사 결과 이상이 없기 때문에 수술을 바로 진행한 케이스입니다. 유선종양은 종양의 분포라든지 전이 가능성 등 고려하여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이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재발 우려가 높은 아이기 때문에 전적출을 진행을 하기로 하였고, 전이 여부가 없었기 때문에 보호자와 상의하여 수술을 진행을 한 케이스입니다. 수술 방법은 부분 적출이 있고 편측 절제가 있고 양측 절제가 있습니다. 양측 절제라는 건 전적출을 말하는 거죠. 이번 아이 케이스는 유선 종양이 다발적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전적출을 진행을 했습니다. 전적출 후에는 3박 4일 동안 아이의 이제 진통이라든지 드레싱이라든지 염증 관리가 진행이 되었고요. 퇴원 후 열흘 후에 수술 부위가 잘 아물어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실밥을 제거하였습니다. 만약에 조직검사 결과가 악성이라든지 이런 패턴으로 나오게 된다면 항암 조치도 필요한 상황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케이스는 양성으로 나왔기 때문에 수술로 종료하는 케이스로 진행이 되었습니다.